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 행보로 이 코인이 엄청난 주목을 받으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또 한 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주목받고 있는 이 밈코인은 업비트의 상장을 앞두고 있어 최대 오십 배 이상의 강력한 상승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십만 원만 투자한다면 수백만 원 이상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로 다양한 코인들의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강세로 업비트는 물론 다양한 코인 거래소에서는 현재 급등 중인 메타의 코인들을 신규 상장하여 단기 강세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메타는 현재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 중인 밈코인 메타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페페 밈과 관련된 이미지를 자신의 트위터에 공유하며 페페코인의 단기 강세를 촉발시켰는데요. 특히 페페코인은 업비트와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뒤 백오십 퍼센트 급등하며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죠. 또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인 오포스는 머스크의 반응 하나로 몇 시간 만에 삼백 퍼센트 상승하며 에이아이와 밈코인의 결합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밈코인들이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중 하나인 버추얼은 코인베이스와 빗썸에 상장된 후 급등했는데요. 버추얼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고 이를 통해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이와 관련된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에이전트 루나와 연동된 밈코인 루나는 출시 이후 단기간에 이만 삼천 배 상승하는 경이로운 성과를 거두었죠. 더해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인 고트코인과 오버로드는 각각 이십일만 배와 육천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고, 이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밈코인들이 시장에서 매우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는 아들 X와 함께 찍은 사진에 도지파더와 도지선이라는 문구와 함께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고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의 유사성을 강조했는데요. 이로 인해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은 하루 만에 팔십오 퍼센트 급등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도널드 트럼프 정부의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 책임자로 임명되며 도지코인과 정부의 연결을 강조했고, 이로 인해 도지코인은 트럼프 당선 후 급등했습니다. 이는 업비트에서 구조 원 이상의 거래대금이 발생했죠. 또 밈코인 도지는 도널드 트럼프의 대선 승리와 일론 머스크의 임명 덕분에 출시 직후 십일만 배 이상 급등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밈코인 열풍과 함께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담당할 크립토 차르 직책에 일론 머스크와 친암호화폐 인물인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죠. 데이비드 삭스는 탈중앙화 거래소인 제로엑스 고문과 디와이디엑스에 투자한 경험이 있으며 그의 임명은 탈중앙화 거래소에 대한 규제 완화 가능성을 높였고, 그 결과 제로엑스와 디와이디엑스의 가격은 데이비드 삭스가 크립토 차르에 임명되자마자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업비트는 밈코인 열풍을 인지하고 다양한 밈코인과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을 원화 상장하여 강세를 이끌어냈는데요.
업비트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상장 삼 년 만에 뮤코인을 원화 상장하며 뮤코인은 단 삼십 분 만에 신고점을 달성했죠. 또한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페페코인은 상장 직후 백오십 퍼센트 급등하며 이백오십팔만 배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최근 한국 정부에서는 가상자산 과세를 유예한 소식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신규 자본의 유입을 이끌어냈고, 전문가들은 한국 투자자들이 도지코인과 리플의 급등을 주도한 사례를 제시하며 한국 시장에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코인들이 현재 업비트의 코인 상장 추세하고 투자자 사이의 인기를 바탕으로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단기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이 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브렛코인인데요. 브렛코인은 현재 엄청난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베이스 체인 기반 밈코인의 대장이며 최근 역대 최고점을 경신한 페페코인과 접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의 바탕이 된 개구리 페페 밈을 창시한 아티스트 맷 퓨리의 캐릭터인 브렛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죠. 그 영향인지 브렛코인은 출시 이후로 고점까지 백만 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여 베이스 체인을 대표하는 밈코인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브렛코인은 빗썸에 원화 상장된 것은 물론 업비트의 비티씨와 유에스디티 마켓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업비트 원화 마켓에 상장되어 단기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최근 중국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이 임박했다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설립한 인물이자 코인업계 최고 부자 창펑 자오는 중국의 암호화폐 수용 가능성을 언급했고, 미국의 대형 투자사인 스카이브릿지 캐피털의 설립자이자 앤서니 스카라무치도 마찬가지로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 안에 코인 시장으로 진출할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하고 나섰죠. 이와 관련하여 중국 커뮤니티에서 많은 주목을 받는 중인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준 사례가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의 대장 올디는 출시 이후 고점까지 천이백삼십 배에 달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한 적이 있고, 지난날에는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단기간에 천 퍼센트 이상 급등했는데요. 그렇다면 중국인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브렛코인이 바이낸스는 물론 업비트의 원화 마켓에도 상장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레이디움 코인입니다. 레이디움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인데요. 최근 레이디움의 거래대금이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인 유니스왑을 넘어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기사가 나올 만큼 덱스 업계에서 레이디움이 높은 위상을 차지하고 있죠. 이처럼 레이디움의 규모가 거대해진 바탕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에 대한 엄청난 인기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밈코인 열풍으로 인해 하루 만에 솔라나 기반 덱스의 거래량이 십조 원을 넘은 적도 있으며, 이 과정에서 레이디움의 거래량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 달했다는 부분을 통해 솔라나 기반 밈코인 열풍의 중심이 레이디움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담당하는 crypto czar 직책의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한 것이 레이디움이 주목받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삭스는 탈중앙 거래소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활동한 이력이 있으며 본인의 투자사인 크래프트 벤처스가 덱스 메타인 디와이디엑스에 투자한 데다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파산했을 당시 솔라나가 크게 하락했을 때 데이비드 삭스는 이더리움을 제치고 솔라나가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한 적이 있죠. 마침 레이디움은 덱스메타의 대표주자인데다 데이비드 삭스가 지지하는 솔라나의 폭발적인 상승을 주도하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주로 거래되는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crypto 차르로 임명된 데이비드 삭스가 레이디움의 역할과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으리라 예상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앞으로 레이디움의 장기적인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터보코인인데요. 터보코인은 인공지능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인 버추얼을 기반으로 탄생한 밈코인들이 수천 배에서 수만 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에이아이 밈코인 고트코인이 저점으로부터 이십일만 배 이상이라는 역대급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심지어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삼 일 만에 사천삼백 퍼센트 폭등하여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로 떠오른 액트코인의 상승과 최근 출시 네 시간 만에 육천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한 오버로드처럼 현재 인공지능 테마의 밈코인들이 상당한 관심을 받으면서 대폭등을 기록하고 있죠. 또한 암호화폐 관련 인물들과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밈코인의 중요성과 성장 가능성을 강조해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때 터보코인은 고트코인과 함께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에 대한 전체 거래량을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거래량을 기록했다는 기사가 나오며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의 대장인 터보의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또한 터보코인의 창시자 레트맨카인드는 챗지피티의 도움으로 몇 시간 만에 터보코인을 개발했고, 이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도 쉽게 코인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관련 이슈가 조명될 때마다 터보코인이 급등하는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그때 당시 터보코인도 단기간에 구백 퍼센트 폭등하여 저점 대비 오백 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달성했죠. 그리고 최근에는 바이낸스가 터보코인의 특징하고 인지도에 주목한 것인지 터보코인을 상장했으며 상장 소식이 전해진 시점부터 터보코인이 단기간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했고, 코인베이스 역시 터보코인의 상장 소식을 전하면서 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요. 더해서 업비트는 에이아이 관련 코인의 대표인 렌더 토큰을 원화마켓에 상장하면서 사십 퍼센트 급등을 불러왔으며 여러 인기 있는 밈코인도 원화 상장하여 모두 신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을 경험하는 데 영향을 미쳤죠. 게다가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의 대표인 매직에덴의 자체 토큰 에미를 원화 상장하면서 삼십 퍼센트 상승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엔에프티와 접점을 지닌 터보코인이 최근 업비트가 원화 상장한 코인들하고 전부 연관된 메타에 속하고 있으니 터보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